안녕하세요. 소설로 읽는 한국사의 네 번째 소설, 오늘 소개해드릴 소설은 김경욱의 천국의 문입니다. 단편 소설이고요. 김경욱 작가가 이 쓴 소설로 이천십육 년 이상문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 소설은요, 요양병원에서 치매로 세상을 떠나는 아버지의 죽음을 딸의 시선으로 서술하는 이야기인데요. 병과 죽음, 가족 공동체 해체 등 한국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를 한데 응축해놨다는 소설로 좋은 평을 많이 받았습니다. 치매를 앓는 아버지를 부양하는 딸, 어떻게 보면 흔한 이야기이지만 치밀한 시간 구성, 밀도 있게 처리된 묘사와 다종다양한 의미가 이 소설 속에 들어있습니다. 또 실존과 삶의 아이러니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많은데요. 이 소설은 마지막 장면까지 그 긴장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소설의 첫 문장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아버지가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것 같다는 기별을 들었을 때 여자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화장을 고치는 것이었다. 옷도 여러 벌 입어보았고 고심 끝에 선택은 중요한 자리에 입고 가려고 서-, 사둔 까만 벨벳 원피스였다. 아버지의 치매가 악화되면서 평범한 모든 삶을 포기했던 딸이 아버지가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것 같다는 전화를 받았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화장을 고치거나 까만 벨벳, 벨벳 원피스를 떠올리는 일입니다. 여기서부터 화자의 심리 상태가 어떤지를 우리는 좀 의아해하며 읽을 수 있습니다. 사실 줄거리는 단순합니다. 어린이집에서 교사로 일하는 주인공은요, 서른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고요. 이혼 후 재가한 어머니가 있고요. 또 동생은 먼 나라로 떠난 상태입니다. 죽어가는 아버지 곁에 딸 혼자 남아 있었고요. 오직 이 딸 주인공만이 그 병원비를 감당하며 어떤 지상에서 반지하로 이사를 하고요. 보험을 다 해약하고요. 아버지의 마지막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연애와 결혼을 꿈도 꿀 수 없게 되는 삶을 살고 있죠. 여성의 삶을 지배했던 아버지는 치매 중증 환자로 음식에 독을 탔을지 모른다는 의심 때문에 음식을 딸에게 먼저 먹여 보이고요. 망치를 휘둘러 거울을 깨고 남들이 자신의 식사를 훔쳐 먹는다는 망상 증세까지 보이면서 뭔가 딸에게 폭행을 행합니다. 또 딸에게 칼을 겨누면서 이 요양원을 나가게 해달라고 난동을 부르기도 합니다. 여자는 정말이지 궁금해합니다. 어느 쪽이 진짜일까? 내가 알던 아버지는 어디로 갔을까? 여자는 고통을 받으면서도 아버지를 부양하느라고 시외곽으로 작은 평수로 산동네로 세관을 옮기면서 입원비를 감당합니다. 이제는 반지하로 내려앉게 되죠. 또 여자는 어린이집 교사인데요. 어린이집 선생님으로 아이들의 돌봄 노동을 감당하고요. 가부장이었던 아버지의 치매, 이 노동의 이중고를 다 감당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불필요한 죄의식 속에서 여자는 평온을 얻었다. 결혼이라는 청춘의 빛이 가장 가까이 다가왔던 순간에도, 그러니까 일몰의 바다 위에 떠있는 것처럼 느껴지던 카파에서 반지 케이스를 앞에 두고도 여자는 아버지를 떠올렸다. 아버지의 끼니, 아버지의 불면, 아버지의 발작, 말하자면 아버지라는 어둠. 여자는 아버지를 돌봐야 한다는 의무감 속에 자신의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모든 선택지를 포기합니다. 무시로 얼굴을 내미는 아버지의 폭력성. 이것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던 여자는요, 아버지를 요양병원에 입원시키고도 죄책감 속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부양의 의무에서 벗어났음에도 자신을 짓누르는 무언가에 굉장히 고통받고 있었던 것이죠. 아버지가 오늘 밤을 넘기지 못했다는 소식을 들은 여자는 그 전화가 잘못 걸려온 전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숨죽여 울다 아버지 옆에 잠들고 있었는데요. 뭔가 낌새가 이상했고 아버지를 보라, 바라보니 아버지의 몸이 빳빳해져 있습니다. 간호사를 다급히 불렀지만 아버지는 이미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편안한 미소를 지은 채 죽어 있었던 거죠. 여자는 불의의 일격을 맞은 듯 혼란스러웠습니다. 그 웃음에 어딘지 모를 공평하지 못한 구석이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때 문득 그 요양병원에서 만난 사내 남자 간호사에게 간호사가 자신에게 해줬던 이야기를 떠올립니다. 사내는 인간의 육체에 어떤 혈이 있는데 그 혈을 찌르면 육신의 감옥에서 빠져나오는 천국의 문이 열린다고 말합니다. 천국의 문이라 불리는 그 혈 깊숙이 침을 찔러 넣으면 단잠에 빠져 미소를 지으며 저 세상으로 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준 것이죠. 죽음이 찾아온 아버지가 너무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것을 보자 여자는 사내를 떠올립니다. 사내의 이야기를 떠올린 여자는 발신번호를 감춘 전화의 목소리가 사내의 것이 아닐까 의심하게 되고요. 아버지의 죽음이 사내와 관련 있을지 모른다는 의심 속에 굉장히 공포에 휩싸입니다. 만약 사내가 아버지의 혀를 찔러 죽게 한 것이라면 그것은 사내가 자신의 마음속 속마음을 눈치채고 자기 대신 감행한 것일 수 있다라는 죄책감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냅니다. 그러다 여자는 문득 대학생 시절 수업 시간에 낭독했던 시를 떠올립니다. 당신의 살찐 검은 심장에 말뚝이 박혀있지. 마을 사람들은 당신을 조금 더 좋아하지 않았어. 그들은 춤추면서 당신을 짓밟지. 그 사람은 당신들을 언제나 알고 있었어. 그런데 그 시의 맨 마지막 구절을 여자는 머뭇거리다가 뱉어냅니다. 아빠, 아빠, 이 개자식. 나는 다 끝났어.
여자는 자신의 인생이 끝장나버린 기분이었다. 아버지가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 여자의 남은 생을 걷어바, 걷어가 버리기라도 한 것처럼 여자가 다시 전화를 건 곳은 경찰서였다. 소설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소설에 인용된 시는 실비아 플러스의 아빠라는 시입니다. 오랜 기간 아버지의 폭력과 수발노동에 숨죽여 살았던 여자는 아버지가 병세로 죽었음에도 자신을 탓합니다. 그것은 다른 남성의 힘을 빌려 아버지를 죽게 했다는 어떤 죄책감 때문입니다. 저는 작가가 인용한 실비아 플러스의 시가 매우 의미심장하다고 느꼈습니다. 가부장제의 억압구조 안에서 자신을 무기력하게 만든 상징 질서, 남성 중심적 세계 속에서 분열된 여성이 아버지의 심장을 말뚝을 박는 제의, 이것은 흡사, 흡혈귀를 처단하는 상징적 제의를 보여준 시 구절입니다. 실제로 실비아 플러스는 아버지를 극복하지 못해 고통받았습니다. 아버지를 극복하지 못한 실비아 플러스는 결혼을 통해 다시 아버지를 마주하게 됩니다. 남편도 또 다른 아버지였던 것이죠. 나는 끝났어! 라는 그의 고백처럼 아버지를 죽임으로써 자신도 죽어야 했던 가부장적 세계의 여성들은 실존적 불안과 분노 속에 고통의 나날을 보냈습니다. 한국의 장례, 조문, 추모, 죽음을 애도하는 방식은 제사에 이르기까지 가부장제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상주 등을 앞세운 장례 문화는 가부장 세계의 공고한 연대를 보여줍니다. 최근 안희정 전 지사의 모친상, 또 박원, 고인이 되신 박원순 시장의 조문 문제, 시민장 추모 기간을 내세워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상중의 피해자에 대한 질문을 하자 여당 당대표는 지금까지 뭐예요? 욕설을 하며 기자에게 역정을 냈습니다. 또 피해 고소인, 피해자 등의 표현 여부를 가지고 무수한 논란과 이 차 가해가 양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크게 보면 법, 사회, 제도 구조의 젠더화되고 성차별적 사회 구조의 역사 속에서 파생되는 문제입니다. 헌신적으로 노동할 것을 요구받았던 근대의 시민적 주체들은 노예와의 모순적 공존 속에 처해 있습니다. 여성화된 노동과 서비스, 감정노동까지 모두 가부장 권력이 여성의 신체의 통제권을 행사하며 그 지배 질서를 유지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하죠. 권력자의 위상과 공은 위력으로 작용해 피해자에게 죄의식을 불러일으킵니다. 피해자의 증언을 진실공방정이란 허상에 빠뜨리죠. 피해자의 있음 자체를 증거로 보지 않고 가, 가해자의 침묵이라는 그것을 믿는 마치 탈신체화된 의식의 자기 확신, 정신승리를 통해 진영 논리로 빠져버린 것입니다.
소설 속 스바의 노동을 들어가며 가부장제의 폭력에 끊임없이 노출되었던 여자는 아무 잘못이 없음에도 그 죄책감의 나날들을 보내게 됩니다. 아버지의 자리를 대체하는 또 다른 사내의 음모론 속에 빨려 들어간 것이죠. 촛불 이후 우리는 끊임없이 배후 세력의 준동, 공작론을 추궁하는 발화를 봐야만 했습니다. 소위 진보 진영의 이름으로 등장하는 발화들은 피해자 연대하는 사람들에게 가해자의 신성한 업적을 침해하는 불순분자들 표적 집단으로 낙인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달려드는 모든 질문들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에게, 가해자가 부재하다면 가해자를 둘러싼 이들과 그 시스템에게 물어야 할 때입니다. 천국의 문은 여자의 옷차림을 조신한 태도로 강조하는 남성들이 끊임없이 나오고요. 반말을 해대는 택시 운전사가 나옵니다. 딸을 의심하고 칼을 겨누는 아버지, 아버지를 대신 죽여주고 여자의 아버지가 되겠다는 사내, 그리고 이 모든 혼돈 속에서 여자가 마지막에 무의식 중에 찾았던 경찰. 가부장적 상징 질서를 보여주는 이 모든 연쇄 속에서 여자가 푼 아빠, 아빠 이 개자식 나는 끝났어라는 비명이 들립니다. 피해자와 연대하겠다는 목소리가 집중 포화를 맞는 시대입니다. 오드리 로드는 아버지의 연장으로 아버지에 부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성이 자기 경험을 말하는 행위가 가부장제 사회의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 일인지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언어가 젠더와 권력의 산물이라는 것을 목도하는 지금, 건김현영의 말처럼 다시는 그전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 아버지의 이름으로 재갈 물린 모든 언어를 되찾아야 할 것입니다. 소설로 읽는 한국사의 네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소설로 찾아뵙겠습니다.